제품 소개. 삼성 BESPOKE 스팀 구천육백 로봇청소기 브이알 칠 엠디 구만 육천오백십육 지는 최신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 청소기로 강력한 흡입력과 스팀 청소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양한 바닥재에 적합하며 가정의 청소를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 주요 특징. 강력한 흡입력. 삼 단계 강력 흡입 시스템으로 미세먼지와 큰 먼지까지 효과적으로 제거. 바닥의 오염물질을 깨끗하게 청소. 스팀 청소 기능. 스팀 기능으로 바닥에 찌든 때와 얼룩을 효과적으로 제거. 세정력 강화로 청소 후 깔끔한 마무리. 에이아이 기반 스마트 기능. 공간 인식 및 경로 계획을 통해 효율적인 청소 경로 설정. 스마트폰 앱과의 연동으로 원격 제어 가능. 다양한 청소 모드. 자동 청소, 집중 청소, 스팀 청소 등 다양한 모드 지원. 사용자 필요에 맞춰 맞춤형 청소 가능. 장단점 분석. 장점. 강력한 흡입력과 스팀 기능으로 효과적인 청소. 에이아이 기반으로 효율적인 경로 설정 가능. 다양한 청소 모드로 맞춤형 사용 가능. 스마트폰 앱 연동으로 편리한 원격 제어. 단점. 충전 시간이 길어 사용에 제한이 있을 수 있음. 스팀 기능 사용 시 물 보충이 필요. 사용 사례. 일상 청소. 바쁜 일상 속에서 자동으로 청소를 맡길 수 있어 시간 절약. 반려동물 가정 반려동물의 털과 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 스팀 청소 주기적인 깊은 청소가 필요한 경우 유용. 무게. 약 삼 점 오 킬로그램로 가벼운 편이지만 스팀 기능을 위한 물탱크를 고려해야 합니다. 구매 추천. 삼성전자 BESPOKE 스팀 구천육백 로봇청소기 브이알 칠 엠디 구만 육천오백십육 지는 다음과 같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효율적이고 강력한 청소를 원하는 가정. 스마트홈 환경을 구축하고 싶은 사용자. 스팀 청소 기능으로 더욱 깨끗한 환경을 원하는 분. 반면 예산이 제한적이거나 간단한 청소만 필요한 분들은 다른 저렴한 모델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삼성전자 BESPOKE 스팀 구천육백 로봇청소기 브이알 칠 엠디 구만 육천오백십육 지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혁신적인 기능과 편리함으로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